이 건도 저희들이 사실 최대한 미루고 또 뒤에 저희들 계속 알고 계시는 뒤에 세브란스 병원 이거 나간 것조차 가리는 의도가 저희들이 이 건은 최대한 뭐 공개하고 싶지 않다. 그리고 애의 그 나영이에 대한 신상을 어, 밝혀주는 게 타당하지 않다는 생각을 지금 또 저는 이걸 지금 기자회견 뭐 수술 설명을 하고 있지만 이 생각은 아직도 변함이 없고요. 그래서 최소화시키는 게 저희들 생각이니까 뭐 혹시 이해해 주시고 병실, 뭐 수술실 이쪽을 저희들이 공개를 하지 않는 이유가 다 나영이에 대한 프라이버시를 지켜주기 위한 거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취재 꼭 하셔야 된다 하더라도 가능하면 어, 병실이라든지 뭐 이런 쪽으로 안 가주시는 게 나영이를 위한 건이 아닌가 싶습니다. 사실은 뭐 지금이라도 그 취재를 하시겠다 그러면 뭐 다 아실 수 있는 거니까 또 아버지 뭐 전화번호도 다들 알고 계실 거고 지난번에도 사실은 아버지가 하고 뭐 가족하고 이쪽에서 오프닝 되면서 저희들이 대책이 없었던 거였는데 이번 것은 가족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어디서 하여튼 나가는 바람에 이렇게 됐으니까 좀 제가 바라는 거는 이번 물론 취재를 하, 해가시고 하시겠지만 최소 기사를 좀 작게 해주시면, 그리고 어, 나영이가 병실에서 생활할 때 좀 다른 사람들한테 눈치가 안 보이게 할 수 있는 방향으로 기사를 좀 써주십사 하는 부탁을 마지막 순간에 좀 드리겠습니다. 하여튼 그 부분을 좀 가능하면 신경 써주시고, 그 나영이 뭐 비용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저희들이 한번 책임진 거라서 계속 어, 치료비라든지 이런 거 지원은 하는데 이런 부분도 저희들 뭐 드러내고 싶지 않은 거니까 그런 부분 가능하면 그냥 뭐 병문이 안 찬다. 지금 수술 경과 어 제가 알기로는 지금 뭐 병실에 올라와서 다 있는 걸로 좀 수술 잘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좀 이따가 주치 선생님 말씀하시겠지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신경을 써 주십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한계가 있어요. 그 뭐 아버지가 하고 연락이 돼서 뭐 취재 이렇게 하시면 저희들로서 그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또 아버지로서도 또 이제 그동안 그 나영이에 대한 사회적 관심 그리고 이렇게 치료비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로 후원해 주신 분들을 어 외면할 수 없어서 그동안 경과를 알려드린 게 또 도리 아니겠냐, 지난번에 그렇게 또 말씀을 하셔가지고 뭐 그걸 또 저희들이 아니라고는 또 말씀을 못 드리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하는 것조차도 아까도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수습 설명회를 하는 게 진짜 제대로 하는 게 맞냐 안 맞냐 이것조차도 지금 제, 저는 계속 그 의문을 가지고 사실은 이제 지금 진행을 하는 겁니다. 여러분께서도 그 저희들의 입장 좀 이해하시고 좀, 어, 보도에 그리고 뭐 보고하실 때 좀 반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